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오월의 첫 주 큰은혜 뉴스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의 달인 오월을 맞아 오는 목요일 오월 오일 오전 여섯 시에 온가족 새벽 예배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 학교 학생 찬양대가 예배 찬양을 섬기며 당일 예배 후에는 어린이날을 맞이해 캐릭터 인형들과 즉석 가족사진, 헬륨 풍선, 솜사탕과 다양한 놀이시설을 비롯해 선물이 마련돼 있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하셔서 은혜롭고 행복한 시간 누리시기 바랍니다. 바로 내일부터 가정의 달을 맞아 지혜로운 어머니를 만드는 성경 읽기가 진행됩니다. 잠언 전도서와 서신서 등 구약과 신약의 지혜와 믿음의 말씀들을 통해 지혜로운 어머니, 믿음이 성숙한 어머니가 되도록 돕는 귀한 시간입니다. 내일 월요일부터 우리 교회 홈페이지에 게시될 지혜로운 어머니를 만드는 성경 읽기에 많은 어머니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 우리 큰은혜교회 희망봉사단의 사역이 다시 시작됩니다. 큰은혜교회 희망봉사단 사역은 오월 십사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매달 두 번째 토요일에 진행됩니다. 관심 있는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와 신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삼 부 예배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유아세례 예식이 진행됩니다. 유아세례를 받으시는 모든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시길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쁨 충만한 주일 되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큰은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